드디어 도착! 일단 먼저 튜브를 타려고 왔습니다. 아, 그래도 눈 오는데 오니까 너무 기분 좋다, 그치? 하나 떨려? 뚜끄? <laughs> 재밌어 보여? 엄마도 재밌어 보여. 와! <laughs> 눈의 나라다. 한 시간 반이면 이렇게 눈 만나러 올 수 있다는 게 진짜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우와, 눈이다.
우, 안녕.
이거 안녕.
떨려, 샤니?
아니.
<laughs> 오빠 떨려?
재밌어.
<laughs> 이번에 엄마 먼저 내려가야지. 떨려, 떨려. 자, bye. Okay, ready?
어. 우와, 션이 스핀. 우와. 션, let's go. One more.
자, 재밌었다, 그치?
예.
확실히 눈에서 노니까 체력 소모 보통이 아닌 것 같아.
아, 더워. 근데
더워. 여기서 배워서 스키 마스터를 하고 이제 올해 재미난 곳에 가서 션이 캠프에 넣고 저도 스키를 재미나게 타는 게 제 올해 목표입니다. <laughs> 어, 사실 뭐 스키 진짜 재밌게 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애기들 딱 처음에 스키 배우기에 너무 괜찮고 한 시간 반 거리라는 게 너무 큰 메리트라 snow tubing하러 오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준이도 같이 왔으면 좋았겠다.
그러니까. 예. 안녕.
Whoa.
의사 선생님.
Paw Patrol in there, so hey, you could go in there now. Okay.
찌개는 미리 해놓을게 그냥.
예전에 조슈아 트리에 왔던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때 천 요다 생일 때?
어, 아주 옛날이긴 한데.
맞아.
오, 옥수수 맛있겠다.
오, 옥수수 이렇게 있어야 되네.
옥수수 세, 세 개 더 있어. 어, 안에.
어, 좋아, 좋아.
그냥 씻으로만 하면.
I got another bag. It's my.
이야, 대박. 대박이야? 작게 자르는 게 좋긴 할 것 같아.
I think it's one left. I'm gonna tell you. What?
음, 먹어보겠습니다, 셰프님.
잘 먹겠습니다, 셰프님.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대박. 엄마도 먹으러 갈래. 어디야? 엄마도 소개시켜주라.
저기.
오, 준아 맛있어?
어, 이거 네 번, 다섯, 네 다섯 개야.
호호 불어야 돼? 다섯, 다섯 개 먹었다고?
샤니는
와, 너무 예쁘다. 와, 왜 이렇게 좋아?
어, 물길을 민첩하게 쫓아.
물기를 민첩하게 쫓아가라.
네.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어, 굉장히 춥지만 느낌이 있어요.
있어? 위에?
아니, 있어, 있어. 있는데, 아니, 지금 그 뭐라 그러지?
입고 하나.
컨셉 중이어가지고.
아, 지금.
아, 지금 이거 춥고 따뜻.
아, 어, 너무 분위기 좋다. 여기 따뜻하네.
따뜻하지?
캠핑은 마시멜로야?
캠핑은 마시고. <laughs> 빠져서 미안해.
어, 어, 나, 어.
어, 무슨 말을 해야 돼? <laughs> 어, 까먹어서 미안해.
어.
어. 예뻐요. Good morning. 왜 이렇게 부었냐? 마시멜로를 네 개인가 다섯 개를 때려 먹었더니. <laughs>
가잖아.
오,
와, 밖에 예쁘다.
와. 이제 아침 먹기 전에 요다 밥부터 먼저 하고 먹으려고요. 가지고 와.
아, 진짜 머리 너무 큰 거 아니야, 나?
오빠?
어.
지금 아니, 지금?
뭐라고?
지금?
이제 갑자기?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 머리 너무.
아니, 정현이한테 비해서. 어?
요다야.
맛있게 먹어요. 아니야, 골라내고 먹지 말고.
어.
이거 이거를 선생님 드시고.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아, 이거 먹겠습니다.
근데 wild animal들이 있을 수 있어.
음? 와일드 애니멀 이거 뭐 있을까?
요새 못 갈 수도 있어.
아,
뭐? 세.
울프도 있어 여기? 어?
션아, 울프 나타나면 요다 지켜줄 수 있어, 션이가?
카요리.
카요리 나타나면 차, 그 션이가 지켜줄 수 있어?
요다 지켜줄 수 있나요?
그러니까 딱 알까?
준이 지켜줄 수 있나요? 요다?
어. 요다가 발짱이로 얼굴 때릴 거야.
어떻게 지켜줄 거야? <laughs>
<laughs> 어? 원래 이 집에 있었던 소를 그냥 놔둔 거야.
어. 오.
있잖아, 여기 사이트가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엄마 이거 떼줘.
오케이. 날씨가 너무 좋은 자슈아트리.
저 봐봐, 저 반짝반짝 저 저.
지금까지 자슈아트리 다섯 번도 넘게 온 것 같은데 오늘이 가장 날씨가 좋아요. 겨울에도 와봤고 여름에도 와봤고 봄에도 와봤는데 춥거나 너무 덥거나 바람이 많이 불거나, 근데 오늘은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햇살은 포근하고 공기는 좀 차갑고 완벽한 날씨입니다. 오, 감사해요, 수영. 오, 귀여운데?
네.
오.
어머!
서울 자켓네? 와, 이거 재밌다.
뭐야? 왜 서울이야? 다 나, 뭐 도시별로 있는 거예요?
오빠, 우리 하나 사볼까?
이거 서울? 서울 하나 사야지.
어, 이따가. 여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완전 내 취향이다. 저 지금 취향 저격을 찾았어.
나도 저, 저게 같은 시리즈인가 봐.
맞네, 맞네.
아, 저거 나도 보고 너무 괜찮지?
저거 저 위에도 귀엽고 얘도 귀엽고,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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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방에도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엽다, 색깔.
색감을 진짜 기가, 기깔나게 찾았어. 와, 같이 걸으니까 너무 좋다.
그러게. 우와.
아, 너무 아름다워.
이야.
우와. 우와.
어, 신기해.
이것도 살아있으면 어떤 거야, 그치?
어.
에이, 이빠.
어, 귀여운 강아지다. 어, 보물이다.
물.
아이가 귀엽다.
여기다 거의 눈이 감겨있는데, 오빠?
어!
유다 몸살 났다, 이거.
응. 와.
요다, 내려와. 빨리 와. 엄마 간다. 요다 이리 와. 엄마 안아줄게.
준아!
아, 이거 깨끗이.
깨끗이 씻고 있거든. 여기다 좋아. Raise your hand if you want more.
와, 진짜 많은데? 양이?
그지?
또 돼, 준아. 걱정하지 마. 나.
음!
맛있어?
맛집이네.
맛집이야?
음.
아빠가 열고 있어.
음, 맛있네. 고추장이요?
고추장, 고추장이네.
음.
음.
Sauce.
음. 먹어볼게요.
Raise your hand if you like.
음, 맛있는데?
고추장 한국식 맛이다.
You have to try.
음.
Raise your
오. 어. 나 여기 찍어 먹으래. 요거트에. 맛있어?
네, 봐봐요. 선이. 이걸 찍어서 먹어야 돼. 안 붙어.
음.
이렇게. 와우.
맛있어? 따봉!
맛있대?
음.
음. 근데 이걸 아까 보면은
오. 히히.
오.
같이 생겼다고?
할머니 머리카락.
할머니 머리카락. <laughs> 조심 조심. 어떻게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물에.
한 사람씩 이렇게 조금씩 가져갈 거야.
선이 알걸?
그런데 이 나뭇가지가 떨어지면 지는 거야. 알았지?
왜 그냥 안 손이다.
엄마, 그다음 엄마.
아, 아빠 졌다! 아빠 인디안 봐. 여기 너. 일로 와, 이쪽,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와. 아, 빨리 와. 인디안 봐. <laughs> 높게, 높게. 잘할게. 와.
어, 걸렸다!
와. 아! 아빠 인디안 봐. 지, 인디안 봐. <laughs>